안녕하세요. 보사노바 연구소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는 특임연구원 솜다입니다. 어, 세상에 많은 브라질 곡들이 있는데 그 중에 어떤 것들은 아, 이게 보사노바야 삼바야 이렇게 명확하게 이야기하기가 조금 아리까리한 것들이 많은데 이 사람의 곡은 누가 들어도 아, 이건 보사노바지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준비한 세 번째 순서 주제, 안토니오 카를로스 조빔입니다. 보사노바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보사노바의 창시자라고도 불리는 뮤지션이고요. 음, 혹은 이렇게 표기된 데도 있어요. 톰 조빔. 그래서 안토니오 카를로스 조빔과 톰 조빔은 동일 인물이라는 거 먼저 이야기를 드리면서 오늘 이야기 계속해볼게요. 참고로 이 안토니오 카를로스 조빔은 지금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저작권료를 받고 있다고 해요. 브루나의 저작료, 저작권료가 제 얼마나 대단한 뮤지션이길래, 어떤 곡들을 만들었길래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많은 저작권료를 아직도 많이 받고 있는 뮤지션이 됐을까? 오늘 한번 이야기를 해봅시다. 조빔은 천구백이십칠 년 일월 이십오일 리우데자네이루에서 태어났고요. 그 Girl from 이파네마 할 때 이파네마라는 동네에서 유년 시절을 보냈다고 합니다. 아버지는 작가이자 외교관이자 교수였다고 해요. 그 말은 즉 중산층이었단 얘기죠. 굉장히 그래도 좀 사는 집의 자식이었다. 출신이 다른 게 보사노바와 삼바의 차이점을 만들어내는 것 같아요. 삼바는 판자촌, 어려운 사람들, 서민의 음악이었다면 보사노바는 확실히 중산층이 즐기던 음악, 중산층이 사랑한 음악이라는 차이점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조빔 역시 출신 자체가 어, 이런 좀 사는 집 자식이었다. 그래서 뭐 미국의 음악이나 프랑스의 음악이나 클래식이나 이런 것들로부터의 영향을 받은 음악을 만들어냈다. 계속 이야기를 해보자면 천구백오십육 년에 오르페우스 지 컨시아성이라는 음악을 비니시우스 주 모라이스와 함께 맡았었어요. 이 연극의 음악을 맡았던 걸 계기로 뭐 블랙 오르페우스 혹은 오르페우스 니그로라는 제목으로 굉장히 굉장히 유명한 영화죠. 영화 음악을 비니시우스랑 같이 맡으면서 굉장히 브라질 전역에서 유명해지게 되는 계기가 됩니다. 이 이후로도 천구백육십이 년도 게츠 앤 질베르투 얘기하면서 얘기를 했었던 스탄 게츠 기억하시나요? 스탄 게츠가 천구백육십이 년도에 미국 카네기홀에 다 불렀어요. 조빔도 부르고 뭐 질베르투도 부르고 이래서 카네기홀에서 굉장히 큰 공연을 했는데 그때를 계기로 스탄 게츠와 앨범을 내고 하면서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보사노바 뮤지션이 되게 됩니다. 이후에 천구백구십사 년 십이월에 심장마비로 사망을 했어요. 그래도 비교적 굉장히 오래 산 편이죠, 뮤지션 치고는. 대표곡들이 굉장히 굉장히 많아요. 조빔 굉장히 다작한 편이기도 하고 어, 썼던 곡들이 대다수가 다 유명해지기도 해서 뭐 가장 유명한 곡이 이거다 라고 꼽긴 힘들겠지만 그래도 첫 번째 시간대 우리가 다뤘던 Garota de Ipanema, The Girl from Ipanema가 아마 전 세계적으로 가장 유명한 곡이 아닐까 싶고, 그 외에도 최초로 레코딩이 된 보사노바라고 알려져 있는 Chega de Saudade 혹은 Desafinado, Corcovado, 뭐 정말 정말 너무나도 많은 곡들을 썼고요. 음, 그렇다면은 조빔의 음악들은 어떤 특징들이 있을까? 같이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보사노바가 쿨재즈하고 삼바의 특징들이 섞여 있는 장르잖아요. 조빔 자체가 뭐 피싱기냐나 아히바우스 같은 브라질의 뮤지션들의 영향도 받았고, 또 재즈도 영향을 받았고, 또 드뷔시 같은 어, 프랑스의 이런 클래식 음악으로부터도 영향을 받았다고 해요. 그래서 이 모든 특징들이 섞인 게 곧 조빔의 음악이고 이게 곧 보사노바의 특징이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삼바랑 비교를 했을 때 삼바는 그래도 비교적 좀 되게 직설적인 표현들이 많아요. 코드의 진행들이나 멜로디나 가사의 느낌들이. 근데 그거에 비해서 조빔은 조금 더 복잡한 진행들, 화성들, 멜로디들. Girl from Ipanema만 봐도 이 부분이 되게 어려워요. 전조가 굉장히 많이 되기 때문에. 뭐 이거 아니더라도 Águas de Março 같은 경우는 폼도 진짜 복잡해서 한 번 놓치면 따라갈 수가 없어요. Girl from Ipanema도 그렇고 Chega de Saudade도 그렇고 멜로디가 쉽지가 않아서 사실 떼창을 한다는 게 상상은 좀 안 가는데 좀 복잡하고 어렵게 느껴질 수 있지만 그것을 굉장히 대중적으로 풀어내는 능력이 있다. 그래도 그게 조빔의 힘이겠죠. 마지막으로는 조빔의 추천 앨범을 좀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처음에 얘기를 했다시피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이 저작권료를 받았다는 얘기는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커버를 해서 앨범을 내고 불렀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그 중에서도 어떤 것들을 들어야 어, 조빔의 진가를 알 수 있을까? 제가 두 가지 앨범을 골라왔는데요. 첫 번째는 류이치 사카모토랑 자케스 모렐렌바움, 파울라 모렐렌바움이 만든 앨범 까사입니다. 이 앨범은 어떤 것이 특별하냐면 조빔이 돌아가시고 난 후에 그 조빔의 집에서 조빔의 피아노로 녹음이 되었다고 해요. 조빔을 굉장히 좋아했던 뮤지션 류이치 사카모토랑 살아생전에 조빔의 절친들이라고 알려져 있던 자케스 모렐렌바움이랑 파울라 모렐렌바움 부부가 셋이서 만든 앨범이고요. 굉장히 고급진 사운드, 돋보이는 앨범이니까 꼭 한번 들어보셨으면 좋겠고, 두 번째는 이거는 제가 개인적으로 진짜 진짜 좋아하고 요즘에 다시 빠져있는 앨범인데 리사 오노의 앨범이고요. 이천칠 년에 만들어졌던 The Music of Antonio Carlos Jobim이라는 앨범이에요. 이천칠 년이 어떤 해였냐면요. 조빔이 이십칠 년생이니까 살아있었다면 팔십 세 생일 파티를 했을 그런 해이거든요. 조빔 탄생 팔십 주년을 기념해서 많은 조빔 tribute 앨범이 나왔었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가장 음, 멋진 앨범이 아닐까 생각이 되는 앨범입니다. 이 앨범은 또 어떤 것이 특이하냐면 조빔의 아들인 파울로 조빔하고 조빔의 손자인 다니엘 조빔, 그리고 주앙 질베르투의 두 번째 아내 미우샤가 같이 함께 만들어낸 앨범입니다. 리사 오노 앨범이 사실 편차가 진짜 커서 좋은 건 진짜 좋고 그냥 그런 건 또 되게 그냥 그렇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도 리사 오노 앨범 중에서도 와, 이건 진짜 퀄리티가 고급지다. 정말 레파토리도 너무 좋고 어, 사운드도 너무 좋고 그 앨범에 참여하고 있는 연주자들의 연주 플레이도 정말 너무 좋고 그래서 개인적으로 강추하는 앨범이니까 조빔의 곡들이 듣고 싶으시다면 이 두 앨범을 꼭 추천해드려요. 브라질 리우데자네이루 국제공항은 이런 이름이 있어요. 갈리아옹 안토니오 까를로스 조빔이라고 해요. 조빔 사후에 그 조빔을 기리기 위해서 공항 이름에 공식적으로 안토니오 까를로스 조빔이라는 이름을 넣었어요. 브라질에서 그것도 리우데자네이루라고 하는 큰 도시의 국제공항에 이름을 붙일 정도면 브라질이 얼마나 사랑하는 뮤지션인지 여러분들 감이 오시나요? 제가 추천해드렸던 조빔의 추천 앨범들 들으시면서 한번 내가 듣기에 조빔은 어떤 느낌이야 이런 감상들 같이 나눠봤으면 좋겠어요. 좋아요와 구독하기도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